무대 꽁초는 알고 있다에서도 제, 맞아, 얘, 맞아.
아, 맞아요. 거기서 저 담배꽁초 맞는 애기.
그 꽁초를 맞은 애기 역할이었고, 제가 그 언니였는데, 중학교 저학년, 아, 고등학생이었는데, 이제 그때 엄마한테 엄청나게 반항을 막 하고 악다구니를
예.
반항하는.
막 쓰는, 엄마가 그랬어!
맞아, 맞아. 기억나요.
막 이러고 엄청 화내고.
아, 맞아, 맞아.
근데 그때도 저는 인상 깊게 잘 들었어요. 화내고 그런 거를 되게 잘할 거라고 생각 못 했는데 악 쓰는 게 너무 진짜 같은 거예요.
그때 제 오랜 친구가 그걸 들었나 봐요. 듣고 문자가. method 했네?
되게 표정이 근데 무섭게 방금 메시지 했네?
<laughs>
<laughs>
무서워.
잘했어. 표정도 저는 표정을 지켜보고 있었는데 어우, 진짜 막 악 쓰면서 막 분노하는 게.
무서워.
엄마! 나랑 사이좋게 지내라면서 애들한테 피자 사줬어?
깜짝이야. 수민이 자는데 문 좀 살살 닫고 다니랬지? 아, 너 학원은 어쩌고 집으로 왔어?
아, 지금 상황이 쪽팔려 죽겠는데 학원을 어떻게 가? 아니, 엄마가 그딴 짓 하면 마음씨 좋다고 애들이 칭찬이라도 할 것 같아? 호구로밖에 안 본다고, 호구!
아, 진짜 호구라니! 엄마한테 무슨 말버릇이야? 그리고 학교에서 그런 일 있었으면 엄마한테 말을 했어야지. 왜 혼자 꿍하고 있어?
그런 얘기하면 또 학교까지 찾아와서 쌤한테 고자질할 거잖아. 그럼 나 또 쌤하고 면담해야 되고 애들 다 알게 되고. 그럼 나만 또 놀린당한단 말이야. 왜 그걸 모르냐고. 진짜 좀. 그냥 가만히 있어주면 안 돼? 내가 왜 학교에서 왕따 당하는지 알아? 엄마 때문이야. 엄마가 하도 치맛바람 날리고 다녀서!
제가 정말 너!